저 하늘 문을 향해서 오늘도 내일도 달려가리라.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 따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목이 뻣뻣하다, 이게 어떨 때 이런 말을 쓰죠? 목이 뻣뻣해. 우리가 일상생활에도 많이 쓰는 말이에요. 언제 많이 쓰냐면 약간 어 뭐 돈이 없을 때라든가 힘이 없을 때는 안 그랬는데 내가 성공하고 돈이 많고 막 하다 보니까 어 막 목이 뻣뻣해졌다라는 말을 많이 해요. 뭐냐면 인사도 잘 안 하고 어 뭔가 어 자기가 잘난, 잘난 줄만 알고, 다시 말해 이건 뭐냐면 교만한 상태를 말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 교만해져요? 내가 좀 가진 것 같을 때, 내가 좀 성공한 것 같을 때, 아 내가 좀 대단한 사람 같아 라고 느껴지면 많은 사람들이 하찮게 여겨져요. 그래서 내가 막 굽신굽신했던 사람도 어, 저 사람 이제 별거 아니야. 내가 더 성공했는데, 내가 더 위대한 사람이지. 그래서 인사를 해요, 안 해요? 목이 뻣뻣해서 인사를 할 수가 없어. 목이 뻣뻣하다. 그래서 그게 교만한 모습을 우리는 나타낸다라고 우리는 어, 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왜 교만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을 만든 행위가 왜 교만일까요? 자기가 신을 만든, 우리 인간이 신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은요, 신이 위대해요, 인간이 위대해요? 인간이 위대하죠. 왜? 그 신을 만든 사람이 누구야? 난 거야. 신 정말 위대해. 와, 이 세상에 신은 위대해. 근데 그 신을 누가 만들었어? 내가 만들었어. 그럼 내가 뭐예요? 내가 신인 거예요. 내가 최고라, 최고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가장 교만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뭐라고 말씀하시냐? 우리 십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 절 시작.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대요? 진멸이 뭐예요? 진멸. 그죠? 죽여버리는 게 어느 정도로 죽여버리냐면은 씨도 안 남기게 죽여, 죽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쓸어버리겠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노아 시대 때 그 부패하고 죄악을 행하는 그런 백성들을 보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내가 이 백성을 그냥 물로서 다 쓸어버리겠다라는 말씀을 하시고 어떻게 하셨어요? 사십 일 동안 홍수를 퍼부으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다 죽고 노아의 가족만 살아남은 사건을 우리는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일을 지금 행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왜? 저 교만한 백성, 나, 내 명령을 어긴 저 부패한 백성들을 내가 다 쓸어버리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말로 따지면 뭐예요? 핸드폰 초기화를 시키겠다라는 거예요. 핸드, 그 컴퓨터로 따지면 포맷을 시키겠대요. 왜? 핸드폰이 말을 안 들어.
막 카톡을 눌렀는데 카톡이 안 열리고 막 이상한 인터넷 창이 열리고 메시지를 영우한테 보냈는데 나영이한테 가고, 그럼 어떻게 해요? 핸드폰 어떻게 할 거야? 초기화 시켜야죠. 그래서 다시 새롭게 해버려야지. 지금 하나님이 딱 그런 상태에 그런 심정에 놓여, 놓이셨다라는 겁니다. 과연 그렇다면 왜 하나님이 이렇게 이스라엘을 이렇게 사랑하셨는데 하나님이 왜 쓸어버리시겠다고 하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모세야, 내가 너를 통해서 다시 이루, 새 민족을 이루겠다. 아담을 통해서 새 민족을 이루셨, 이루셨듯이 내가 모세 너 한 사람을 통해서 다시 새로운 민족, 뭐 이스라엘일 수도 있고요, 뭐 다른 이름일 수도 있겠죠. 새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라는 거예요? 우상숭배. 다시 말해 죄악을 싫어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죄악을 싫어하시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그 죄악에 반응하시냐면 분노하시고 진노하시고 벌을 내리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으로 많이 알고 있어요? 우리가 흔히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다, 어떠한 분으로 많이 알고 있죠? 그쵸? 대부분 알고 있는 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성경에도 나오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래서 우리는 어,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야 라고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모습은 어떠하냐면 전혀 사랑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어떠한 하나님이냐? 심판하시는 하나님, 죄를 벌하시는 하나님. 다시 말해 이걸 조금 어려운 말로 하면 뭐라고 하냐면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공의. 다시 말해 공, 공정한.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는 벌하시고 어, 잘한 일에 대해서는 칭찬하시는 그런 분이 바로 하나님이다. 공의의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이건 재판관이 올바른 판결을 딱 내리듯이 죄악에 있어서는 그 죄에 따른 형벌을 내리고 어, 죄가 없으면 무죄를 선고하고, 이런 재판관처럼 하나님은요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우리 여기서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하나님은요 죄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벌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우리는 그래서 죄를 지어야 돼, 안 지어야 돼요? 우리는 죄를 지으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토록 죄를, 죄에 대해서 엄격하게 하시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은요 죄와 함께 하실 수 없는 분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싫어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속성 자체가 죄와 함께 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한, 없는 분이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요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거룩이 뭐예요? 구별된, 섞이지 않은 완전한 온전한 그러한 속성이 바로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죄 지은 아담을 미워서 내쫓은 거, 내쫓, 내쫓았다라기보다 하나님은요, 죄 있는 죄인과 죄가 있는 사람과는 함께 하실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아담을 쫓아낼 수밖에 없었고, 또 오늘 이 모세와 하나님과 이 대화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를 벌할 수밖에 없는 이유, 바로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될 것은 죄를 정말 미워하시는데 특별히 어떤 죄악을 미워하신다? 우상숭배를 미워하시고 싫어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때 말씀드렸죠? 지금 어떤, 어떤 그, 어떤 시간이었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십계명을 알려주시는 시간이었어요. 제일계명 뭐요? 너는 나 외에, 그래서 다, 다른 신을 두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뭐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신을 두고 있어. 뭘로? 금송아지를 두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 분명히 하나님이 모세에게, 모세에게 말씀하신 게 있어요. 만약에 내가 이것을 지키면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지만 그것을 어길 시에는 어떻게, 어떻게 한다라고 했어요? 삼, 사대를 내가 저주할 것이다. 삼, 사대를 내가 멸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운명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끝나는 겁니다. 이제 핸드폰 초기화처럼 이스라엘은 초기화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스라엘은 역사, 역사 속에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사라졌나요? 안 사라졌나요? 그쵸? 안 사라졌어요. 선녀가 사라졌어? 안 사라졌어? 이스라엘, 우리 얼마 전에 야구 대표팀이 한국과 어디랑 경기를 했어요? 이스라엘의 경기가 했어요. 이스라엘. 어, 그럼 이스라엘이 아직 있어요? 없어요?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왜 이스라엘이 멸하지 않았냐? 그게 어디에 나올까요? 바로 오늘 말씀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에 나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십삼 절까지 읽어볼게요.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요, 이제 일촉즉발의 상황입니다. 이제 뭐 불을 내리시든지 비를 내리시든지 뭐 막 천둥 번개와 우박을 내리시든지 이 땅을 그냥 확 쓸어버리기 일부 직전이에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런데 그때 딱 누가 등장하냐면 모세가 등장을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이 백성이 저의 백성입니까? 이 백성은 누구 백성이에요? 하나님의 백성 아니십니까? 하나님의 백성이시고 하나님이 이 백성들을 건지시기 위해서 애굽 땅에서 저를 통해 기적을 통해서 이 백성을 이끄셨는데 하나님 이 백성을 멸하게 하시려고 하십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을 멸하시려고 하십니까? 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하나님 만약에 하나님이 이 백성이 이 백성을 하나님이 죽이신다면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신 그 애굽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끄집어내셨어요? 바로 죽이려고 끄집어내셨구나. 다시 말해 이겁니다. 제가 영우를 막 때리고 있었어요. 근데 효기 간사님이 와서 영우를 구해줬어요. 그런데 갑자기 저 구석에 가더니 영우는 이제 나 살았다라고 했는데 갑자기 칼로 영우를 확 찌르는 거야. 어, 그러면 <laughs> 영우야, 그러면은 전도사님한테 맞는 게 좋아? <laughs> 참 이거 뭔가 굉장히 얘가 이상하죠? 근데 영우 어떻게 하는 게 좋아? 그래, 도망치. 둘 다 안 좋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그러면 이, 그 애굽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 뭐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신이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정말 그 정말 어떻게 보면 악하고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정말 그런 악마 같은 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겠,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모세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니까 이 백성 한 번만 좀 용서해 주십시오. 이 백성 한 번만 용서해 달라고 이렇게 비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한 가지를 어떤 걸 이야기를 하냐면 여기 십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아니십니까? 하나님이 유일한 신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거짓말하지 않으시잖아요. 그런데 어떤 말씀을 하셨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너희 자손을 별과 같이 많게 하고 너희 자손을 번성케 하겠다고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시지 않겠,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약속을 하나님 잊으셨습니까? 하나님 그 약속을 지키시려면 이 백성을 멸하셔, 멸하시면 안 된다라고 이렇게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뜻을 돌이키십시오, 하나님. 제발 돌이키셔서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이 진노를 내리지 말아주세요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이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십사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여러분, 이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그 뜻을 돌이키, 돌이키셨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셨어요? 그 백성들을 어떻게 하셨어요? 보니까 벌을 내리지 않고 용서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죄를 짓는 자, 하나님을 떠난 자들에게 분명히 심판하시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심판은요, 죽음을 의미합니다. 어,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이스라엘은요, 누구를 가리키냐면 저와 여러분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인간인 저와 여러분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알고 있어요. 아담이 죄를 지음으로써 저와 여러분들은 태어나자마자 뭘로 태어나는 거예요? 뭘 갖고 태어나요? 죄를 갖고 태어나요. 그래서 우리는 아무것도 안 했어도 죄인이에요. 왜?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에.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도 죄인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로마서에서요, 우리의 상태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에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그러니까 남녀노소 누구 할 거 없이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있대요? 하나도 없대요. 아, 전도사님은 좀 의인이 아닐까? 말도 안 돼요. 하나도 없대요. 영우? 아, 영우는 좀 착한 것 같은데 그래도 의인이 아니래요. 우리 인간으로서는요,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의인이 단 한 명도 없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도 하나도 없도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을 믿을 수도 없는 존재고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이 어때요? 죄인이에요? 지금 어때요? 죄인인가요? 우리가 만약에 죄인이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죠? 우리는 그냥 끝나는 거예요. 우리는 죄인, 우리가 이렇게 나 예배에 나와도 죄인이라면 예배를 드릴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전혀 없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디로 가는 거예요, 나중에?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지금? 지옥에 가요? 영호 지옥에 가니? 아니죠. 우리는 천국에 가요. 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뭐가 돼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대요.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하나님의 용서를 받게 되었어요? 누구 때문에? 누가 기도했죠? 모세 한 사람 때문에 그랬어요. 모세 한 사람이 간절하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화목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모세는 어떤 역할을 하게 되냐면 중재자의 역할을 하게 되었어요.
모세가 아니었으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번에 어떻게 됐어요? 그냥 싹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 상태에 놓여, 놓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요, 모세가 아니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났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모세가 무엇을 상징할까요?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연결시켜주는, 화해시켜주는 중재자, 이걸 성경에서 조금 더 어렵게 말하면 중보자라고 이렇게 말을 해요. 그 역할을 한 사람이 누구다라는 거예요? 바로 모세였는데 그 모세가 상징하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여러분, 이스라엘과 하나님이 화해할 수 있었던 것은요, 모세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우리가 이스라엘은 우리를 상징한다라고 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 끊어질 수밖에 없었고, 하나님과 끊어져서 우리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고 영원한 형벌에 놓일 수밖에 없었는데 누구 때문에? 우리의 중재자 되시는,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중보자 되시는 누구? 예수 그리스도. 만약에 영우랑 제가 싸웠어요. 말도 안 해. 쳐다도 안 봐. 그런데 그를 화해를 시켜주기 위해서 찬미 선생님이 어, 전도사님 잠깐 나와보세요. 영우야 잠깐 나와. 왜요? 하고 왔는데 보니까 어? 같이 이렇게 셋이 만나게 되었어. 찬미가, 우리 찬미 선생님이 전도사님 보고, 전도사님, 영우가 그런 아이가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 영우야, 전도사님은 그런 분이 아니란다. 네가 오해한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해서 그래 빨리 화해하세요. 그래서 뭐를 한 거예요? 악수를 한 거예요. 그때 뭐가 된 거예요? 이제 우리 화해하자 영우야. 전도사님 미안해. 또 영우도 아닙니다 전도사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우리 이제 화해한 거다. 이게 바로 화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찬미 선생님의 역할을 누가 했다라는 거예요? 모세가 했고요. 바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서는 예수님이 하셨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자기가 어떻게 함으로써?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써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화해시켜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는요 단순하게 모세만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이 모세는요 앞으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저와 여러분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죄인이고 하나님을 떠나 살고 정말 하나님을 모를 수밖에 없는 자인데 누구 때문에? 바로 예수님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은요 의인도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들은요 정말 쓰레기같이 죄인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죄인인 우리를 죄인이라고 부르지 아니하시고 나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은 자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그 약속 때문에 우리는 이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왜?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중재자 되시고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중보자 되시는 분이 예수님이다라는 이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